싱글 스토리 라운드 수 안 칠걸요? 라운드 수 치면 너, 어, 그러네? 싱글 스토리는 왜 라운드 수 안 침? 라운드 수 치냐고요? 아, 모르겠는데? 유튜브 각 나오다. 싱글 스토리도 라운드 수로 칠까? 안 칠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하면 안 칠 것 같아. 궁금하긴 하다 근데. 비켜! 비켜! 어우. 가자! 근데 이거 이게 하, 이것도 라운드 어, 이것도 라운드로 치면 개이득이긴 하겠다. 미션 할 때. 비켜! 이런데 비밀 공간 같은 거 없나? 어, 있을 리가 없죠? <laughs> 지금이니! 오케이. 어머, 아프겠다. 되게 소고기 같이 생겼다고요? 그럼 드세요. 어휴, 저는 비상해서 못 먹을 것 같아요. 레벨업! 팅클로즈 날개.